무슨 일몰 같지 않냐? 먹브레드. 먹브레드 뭔지 알아?
먹부라 먹방.
맞아. <laughs> 먹방. 여기 피자 호빵이 진짜 맛있댔는데.
아, 그래?
뒤에 패밀리마트. 뒤에.
아, 그래?
<laughs>
야, 나 왜 이리 빵떡이야, 또.
나도. 아, 깜짝. 아, 난 내 얼굴에 깜짝깜짝 놀라야 돼?
아, 깜짝깜짝.
왜? 볼 때마다 이뻐서?
아니, 아니, 뭐지? 이거 더 그랬지.
1번 먹어치우기. 2번 뭐 계속 들고 다니다 사진 찍을 때 내팽겨치기.
아,
<laughs> 우와.
응.
엄청 커서 높아서. 영은이 한 5배?
더 들진 않겠지?
<laughs> 아, 근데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위를 봤다?
응, 응.
약간 치커리 같지 않음?
<laughs>
<laughs>
이건 대나무에 난 모욕.
아니 대나무 에 모욕까지야 설마? 우리 빨강머리.
약간 앞에 봐봐. 이렇게 살짝 숙여.
MZ샷. <laughs> 닮았나요?
어, 진짜
쌍둥이인 것 같나요?
됐다. 눈부셔.
알지? 원래 결혼을 하는 부부들은 서로 닮은 사람들끼리 한다는 거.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쌍둥이인 거거나 진짜 부부인 거거나.
우리는 어디가 닮는 걸까?
<laughs>
우리 아빠가 그러는 거야.
응.
어, 뭐였지? 그 꽁무니 패딩이었나?
어, 어.
어, 아, 이거 소연이랑 붙어가서 벗었을 때, 어, 뭐지?
응. 응.
했던 건데 아빠도 이쁘다고 하네?
어, 어, 어.
이러는데, 역시 소연이도 보는 눈이 똑같네. 너랑 똑같이 생겼잖아.
<laughs>
이러는 거야. <laughs> 여보, 소연이 몇 번 봤다고.
대박.
알고 보니 그,
아버지가 내가 너랑 똑같이 생겼다고 하시는 건 정말 최고의 찬사 아님?
응, 응.
아, 왜냐하면 보통 엄마 아빠는 그지 자기 자식이 제일 이쁘다 주인데 그런 자식하고 다 똑같이 <laughs> 얘 진짜 닮았다도 아니고 똑같이 생겼다는 거 이거는 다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자기 자식이 이뻐니까. 맞아. 어. 아니, 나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버지.
받으세요.
보고 싶어요. <laughs>
나도 뭐지, 처음 들어봐, 아빠 그런 말.
그러니까 아싸 결혼해야지.
똑같이 생겼다는 말은 들어본 적 없네.
<laughs>
우린 약간 하관이 잘 맞나? 하관만 찍어줄래?
학원 운명설? <laughs> 여기 있네. <laughs> 학원 운명설이 아니면 학원 웃김설 아니에요? <laughs>
아,
재밌겠다, 근데 저거 타면. 무서운데 재밌을 것 같아. 무서운데 미안한데 <laughs> 재밌을 것 같아.
귀엽다.
2만 원이요?
헐. 전적 지갑 공개.
짜잔, 짜잔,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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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아, 100엔. 이거 예쁜 것 같아, 동전.
어, 뭐가 그려져 있는 거야?
하나 넣어볼게요.
네.
나의 오늘의 운세는
저는, 따라라라따라라. 아, 얘가 자꾸 걸리네. 어, 뭐가 걸린 거지?
뭐야? <laughs> 야, 또 펌이 담배 다 안 끊었어?
얘겠지? <laughs> 담배 같은. 어, 아이고. 펴세요.
그분은 왠지 좋은 것 같은데, 나?
어, 그럼.
SNS는 약간 그거 아니야? SNS에 올리면 지옥 간다, 막 이런 거?
겠냐? 아, SNS.
겠냐? 뭐라고 돼 있어?
의외의 사람과 알게 되다. 오, 뭔데?
모르지.
건강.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회복하다.
나잖아. 나 오늘 일찍 일어났어.
학문.
예.
서서히 좋아지다.
어.
여행. 해변으로 가야 되나 봐요.
아까 그 강을 가면 되나 봐.
아이고.
대충 해변이라고 하는 거지.
사사.
사사.
사사가 뭐야?
몰라.
빈 것에는 간결함.
연애. 연하로부터 고백을 받다?
어? 연하? 좋은데?
좋은데?
금은. 결국 착시 저축하래.
아, 뭘.
이건 뭐지? 소원. 희망이 너무 높지 않으면 <laughs>
아, 꿈을 작게 크라는 얘기네? 아무 탈 없이 말하다.
탈 없이 말하다.
See, I'm next to you.
어. Standing next to you.
나 들어줘.
타모. 아, 이제 뭐였더라? 타소. 뭐.
화목하소?
알고 보니 진짜 그런 말인 거 아니야?
건강 그렇게 <laughs> 문제 없이.
건강. 문제 없이.
사사.
아, 라이벌과 협력한다고?
사사. 얘 거?
뭐라노?
연애. 시간이 <laughs> 걸리지만 포기하지 말래.
<laughs> 포기하지 마라. 뭐래? 금전. 잔돈 저금을 시작하면 좋다.
우린 오늘 저축해야 되네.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대. 다마레 코키치.
타마, 뭐야.
몰라.
아니, 진짜 어쩌라는 거야. 타마코니 뭔데? 운이 트이는 덕대. 희망조차 잃지 않은 인생 어떻게든. 아무튼 처음 봐요?
<laughs>
<laughs> 처음 봐요?
아무튼 처음 봐요?
그러면 아홉 개를 보이고.
이게 뭔 소리야? <laughs> 갑자기 너한테 인사를 해?
뭔, 아무튼 처음 봐요.
예, 처음 봐요.
<laughs> 그러면 앞길이 보일 거예요. 너무 어이없잖아.
몰라. 아, 웃겨. 달려!
뛰어다녀?
어. <laughs> 야! 아니. 영훈아, 달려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니면 오늘 착장으로 여기저기서 찍고 짜집기 해도 좋을 것 같아. 그냥 청수사에서도 한번 하고, 뭐, 또 뭐. 야, 오리다, 오리. 오리. 자기야, 달려봐, 여기서. 이 도로로. 도로 쪽으로. 좋지, 좋다, 좋다. 아까 약간 자연스럽게 턴. 뒷스텝 밟으면서. <laughs> 무, 우무쿠.
어, 소리가. 이게 뭐라고 하셨지? 두부.
감자 품은 계란말이. 우와. So today's main menu, so please eat first and second, third and clockwise.
아, 음, 아,
만큼 넣어. 그냥 이렇게 돌리면서 넣으래.
음,
공손하게, 공손하게, 공손하게,
알겠어.
공손하게.
이거 얼마나 해야 돼? 그만해?
아니, 쭉쭉 펴봐.
알겠어.
아, 그만해, 그러면. <laughs> 그만해, 그만해. 못난 느낌으로 가자. 5,000원짜리 누룽지로.
야, 그럼 얼마나 먹어?
그냥 자작자작. 슬라임 같은데?
<laughs> 잠깐, 한번 그냥. 가츠오부시 누룽지 맛.
그대로는 그냥 니값 하네. 아, 얘를 넣어서 저거를 부으라는 거잖아, 그치?
비벼?
아, 이러면 5,000원 인정이지.
무슨, 그러면 가츠오부시 누룽지 연어 밥이야?
응.
이렇게.
<laughs> 맞겠지? 아, 아니면 진짜 큰일인데. 아니면 우리 그냥 비웃음만 사는 거야, 지금. <laughs> 여기 다시 못 와.
이거
어. 맞겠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야, 근데 짤 것 같지 않냐?
그렇긴 해.
얘를 부를까, 그냥? 그대로 먹어보자.
나 연어 잘 못 먹는데.
반만 먹어봐. 이런 것도 도전은 해봐야지, 아기야.
아, 안 합니다.
아, 귀여워? <laughs> 미안. 나 깜짝 놀랐.
언니야. 나 언니야.
깜짝 놀랐네. 수저를 내두고 젓가락질을 참 잘하네.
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안 돼요, 언니?
응, 안 뜨거워.
아, 먹긴 했어? <laughs> 다 떨어뜨린 것 같은데?
밥만 먹었어. 근데 방금 밥만 먹었는데 너 주고 싶은데 어떡해?
응, 너 얼굴은 안 나와. 아, 날 주는 거야? 음.
맛있어?
오이시.
진짜?
응. 와, 이쁘다.
응.
뭐? 오이. 좀 무서운데? 그러니까 내 폰에 찍히는 인파가. <laughs>
왜 여기 긴급 발견.
가자. <laughs> 통과. 예, 예.
저런 지름길은 안 돼. 한 가지 버전만 찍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종이 기둥에 가려졌는데.
땡, 땡. 잠깐 올라가서. 땡, 땡, 땡.
땡, 땡. <laughs> 왜?
앉아봐, 살짝. 하나, 둘, 셋. 땡, 땡. 아, 이쪽으로 해야 되나? 아, 빨리, 빨리.
아, 이거 어떻게?
각도가 이상해.
그거, 땡.
아, 이렇게? 땡, 땡, 땡.
그냥 의자에 앉아서 댕을 외치는 사람들이 돼. 아,
아니, 새를 함께 했다. 뭐 약간 이런.
아, 폭, 댕, 오.
댕, 댕.
오. 어, 지금 알았어? 아, 그래?
뭐라고 하나 했어.
<laughs> 언제 들어갈 땡, 땡, 땡.
오, 댕, 댕, 댕. 매차 오이시.
오이티, 아, 오이시?
매차가 무슨 뜻? 약간 매차가 진짜 정말 이런 뜻이래.
You first.
매차 I you first.
그거 뭔 뜻이라고?
정말.
정말.
그러니까 정말 귀엽다. 야, 근데 너 눈 안 부시냐, 거기?
응, 왜?
아니, 너한테 햇빛 들어오는 것 같아.
응? 이것도 진짜 진한데? 응. 진아.
남 입에 맞았어. 이거 개 맛있는데?
음.
<laughs> 왜? 왜 너무 많이 묻었었어?
방금 너가 초록 색깔 립스틱 바른 줄 알았어. <laughs> 알아. 그림이 따로 없어. 아우. <laughs> 미안해. 너무 진심의 소리야.
야, 그러니까 반전에서 끌어올린 느낌이던데?
<laughs> 아우.
아, 나 깜짝 놀랐네. 나 모르네, 막.
<laughs>
아.
그냥 바람 불어서 오는 거야. 미안, 미안.
매차 고멘.
메타 오네. 정말 죄송해요. <laughs> 아.
너한테 해봐봐, 이거 카메라. 이렇게 위로. 종말이. <laughs>
아우.
자, 한 바퀴. 예.
예.
두 바퀴.
Alright.
왜 안 해줘?
Alright.
<laughs> 원래 네가 먼저 하는 거잖아.
아, 이거는 영상에 담기 안 하기로 했잖아.
담지 않기로 한 게 아니라 <laughs> 계속 그냥 안 담겼던 거라고 <laughs> 얘기했죠. 말을 지어내 자꾸.
아니, 이건 약간 우리만의 시크릿 저거였는데, 시크릿 주주였는데.
아, 우리만 시크릿 주주야?
<laughs> 우리만의 일기장이었잖아.
주주였어? 우리의 빗속을 사랑에게 말을 배경은 너의 집 앞 절대 잊지 않는 나 둘만의 그때보다
아, 배경은 너무 부하게 나오는데.
나도 글로 앉을래.
이렇게 하면 이제 너가 쓸 거야.
아,
그럼요, 치와와. 빠바바.
맛이 어떤지 한번 먹고 평가해줘.
<clears throat> 알겠어. 그럼 내 얼굴 안 나오겠죠?
왜 하간 웃김술 때문에 <laughs> 촬영할 수밖에 없는데?
알겠어. 그러면 났을 때 하관으로만 나오게 해줘야 돼, 소연아, 알겠지?
응, 응, 응.
자, 맛보겠습니다.
<laughs> 야, 멘트는 네가 치고 <laughs> 왜 네가 웃어?
아니, 그냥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냥 여기 이렇게. 한국에서 <laughs> 맛볼 수 없는 진득함. 근데 굉장히 크림이 소프트해.
오,
맛은 진득한데 크림은 소프트한 맛이 느껴지고, 그리고 더 좋은 점은 말차 가루를 뿌려준다는 것.
음, 음, 오, 매차 오이시.
배차. 깨차.
아,
아, 그랬냐.
초록색이 돼.
초록색인가? 빨간색이 돼. 알겠어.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아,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아, 뜨거워, 무서워.
불어줘?
<laughs> 아니.
너가 불어, 호를.
아, 무서워.
뜨거우면 그냥 놔. 뜨거워?
<laughs> 생각보다 안 뜨거워. 아니, 입까지 오는데 열기가 너무 느껴졌어. 너무 달다.
응.
스위스 소스여서 그런가 봐. 근데 이게 당고니까.
응. 당고는 당고니까.
근데 확실히 저 그냥 소이소스를 먹었으면 진짜 우리가 먹는 가래떡 구워서 간장 찍어 먹는 느낌이었어.
응.
한 번쯤 시도해볼 만하다.
나 내가 왜 이 노래가 해석이 되지 했는데.
뭔데?
한국 노래였어.
누구 노랜데?
아, 누구?
피땀 눈물?
이게 안 돼. 됐다. 여기까지 하자.
내 피땀 눈물.
어머.
This is 바이샤의 거리.
예. 오.
저런데 너랑 앉아있고 싶어.
이거 어때? 이쁘지 않아?
응.
오.
오, 놀래. 쟤 말고 쟤. 보여?
안 보여.
아니, 완전 보호색이긴 해. 저기 슬금 슬금.
아, 봤어.
이렇게 하니까 우리 머리 빨개 보인다.
빨개요.
<laughs>
딴딴딴 딴기.
귀여워. 뭔데 이게 크지 여기는? 이 동네?
드럭스토어 아니야?
아, 우설 하나? 또 뭐 먹지?
이거 추천한대.
뭐?
특선구이 등심, 안창살. 이거 하나하나 하나 어때? 야, 특선구이 등심 대신에 그냥 이런 거 먹을까? 아니, 이런 거?
뭐?
고급 등심.
고급 등심.
고급이래잖아.
어. 고급 우설 하나?
응?
그리고 고급 등심 하나?
고급 등심 하나. Cheers 할게요.
치알.
Cheers. 짠. 왜? 약간 갈비탕 같은 데 있는
응.
고기 맛 같아.
이게 뭘까? 뭘까? 그냥 주는 거겠지?
응. 제 생각에
응.
장조림용 고기 같아.
음.
식감이. 나 맛이, 향이.
이제 이거 한번 거짓말인지 쳐볼까?
이랬는데 막 아니야. 아,
아, 2시간짜리.
아, 이건 뭐야, 그럼?
모르겠다. 나 앞접시 같긴 배터리는 여기다 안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는 여기 하나 만들어 놓고 같이 찍어 먹을까 했거든.
그냥 둘까, 그러면? 여기서?
좀 물어볼까? 하나 달라고. 이만한 접시?
아.
Excuse me? Could you give the small plate one? One small plate. Thank you.
어.
아, 주신다는 거겠지? 황급석?
어?
아, 어, 아,
아. 아.
음, 큰일.
다시 말씀.
같이 굽다가 템포 늦으면 식거나 질겨질까봐. 차라리 먹을 때 바로바로 굽는 게 낫지 않나라는.
이것도 맛있다. 이게 약간 매콤한 거야.
추츠미? I like salt. Yeah. 음. 사실 맛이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좀 다른데?
갈비보단 이게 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음.
내가 좀 더 부드럽다.
음.
They don't love you like I love you. Wait.